골 좋네. 그러면 걔 한 명 그거 딜러 하고 너 하고 싶어?
네, 하고 싶습니다.
저는
시켜만 주십시오.
너 뭐야?
저는 감블러라고 합니다.
<laughs> 아니 지금 내부 회의 중이니까 중요한 회의 중이거든요?
내부 회의시면 내부에서 하시지 왜 외부에서 하세요? 맞잖아요.
아 날씨가 좋아서 오늘.
저도 그러면 여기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꺼지시고.
진행하시죠. 혹시 킹냥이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신가요?
감블러님 맞으세요?
네.
아, 예. 저 아까 전에 조디악이 킹냥 공주님께 억마련이라고 막 욕하시던데 확실히 진짠가요?
좀 이따 보세요. 한 30분 뒤에 없어져 있을 거예요. 이제 초대권 뽑았잖아요.
야!
자, 아 재밌었다 하고 API 다 빨았으니까 이따가 한 30분 뒤에 귓속말 보내면은 존재하지 않는 사용자입니다 하면서 안 보내질 거예요.
야! 야 속지 마. 진짜 속지 마.
이따 보세요.
거짓말.
저 사람 말은 무시해 땅콩아. 그냥 미친 사람이야.
예.
네, 이제 할 거해 너.
너도 할 거 하러 가. 난 여기서 할
아니 나는 너 따라다닐 거야. 티 안 나게.
티가 너무 나 불러. 어? 어디 갔어?
야!
야! 야 어디 있었어?
깜빡 속았네 이 자식. 야, 나 여기 숨어 있었어. <laughs> 여기 숨어 있었어.
<laughs> 와 티 안 나.
몰랐지?
티 안 나. 와 진짜 티 안 난다. 티가 너무 나 불러. 어? 어디 갔어?
야! 깜빡 속았네 이 자식.
야 어디 있었어?
야, 나 여기 숨어 있었어. <laughs>
<laughs>
아 킹냥이 킹냥이
응?
저 돈 많이 벌었어요.
얼마 버셨는데요? 어? 어? 어, 왜 지랄이야? 어, 왜 이래?
아 킹냥이 아니 뭐야 뭐, 어디 갔었어요 갑자기?
절 때려서 포탈로 넣으셨는데요.
제가요? 내가
네. 아니, 왜 이래? 아니, 왜 저러는 거야? 아니, 머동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사라져요. 뭐야? 왜 사라져요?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 나를 쳐서 자꾸 포탈로 넣었잖아요.
뭘? 아니 봐봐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뭔 소리야?
아니, 나 머동님이랑 얘기 안 해.
<laughs> 아 근데 이거 재밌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아 킹냥이 킹냥이 돈 많이 벌었어요. 어 뭐야?
얼마 버셨?
<laughs> 나이스. <laughs> 아 킹냥이 아니 뭐야 뭐, 어디 갔었어요 갑자기?
절 때려서 포탈로 넣으셨는데요.
제가요? 내가 어떻게 해? <laughs> 어? 내가 어떻게 나는 맨손이었는데 어? 내가 뭘 했냐고. 어. 아니 봐봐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뭔 소리야?
아니, 나 머동님이랑 얘기 안 해.
아니 잠깐만 아니 <laughs> 아니 일로 네. 이제 정체를 밝히시죠. 누가 이런 힘을 쓰는지. 당신은 운영자인 게 분명해. 왜냐면 투명 물약을 먹지 않았어. 투명 물약을 먹었으면 뽀글. 어 나 뭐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화질이 낮아. 진짜? 응. 화질이 낮아요?
네.
아야!
네.
꼬숨노는 누구예요?
아니,
아, 두칠님이 때렸죠?
에?
두칠님이 저 때렸죠?
아니요, 저는 폭력을 하진 않아요.
누가 나 때려, 자꾸 아까부터 때리는데?
근데
한울님 같아요, 한울님. 내가 방금 봤거든요? 저기 문에서 우리 계속 맞던 데 있잖아요.
응. 응.
거기서 제가 한울님이 분명히 서 계셨거든요. 근데 나를 때리고 갑자기 투명한 모습으로 바뀌었어요.
응. 진짜로?
사라지셨어. 어, 진짜로.
아니, 진짜.
아, 여기 잘 못 봤어. 아니, 근데 여성분들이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예.
아, 나 진짜 나 서버 꽂아.
아요.
응.
거기서 제가 한울님이 분명히 서 계셨거든요. 근데 나를 사라지셨어.
진짜로?
어, 진짜로.
아니, 진짜.
안 봤는데?
아, 여기 잘 못 봤어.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여성분들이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예.
아, 꽃이는 얼굴 잘생겼대요?
아, 나 진짜 나 서버 꽂아.
나쁘지 않게 잘생긴 거.
<laughs> 아니, 킹님.
저 운영진들의 괴롭힘 못 이기고 꼬접합니다.
아니, 근데 때린 건 나 아니거든? 근데 물고기, 희귀 물고기 보자마자 눈 뒤집혀서 달려오는 건 뭐야?
아니, 누가 나는 못 먹은 줄 알았지.
와, 진짜. <laughs> 와, 바로.
<laughs> 먹어야지. 주인 찾아주려고 그런 건데. 야, 운영자 폐악질이 줬대. 어제도 두 명이 나 계속 갖고 놀고.
야, 누가 내가 혼내줄게.
야, 여기에 나 이렇게 서가지고 대화하고 있었는데 자꾸 때려서 여기 포탈에다가 놓고.
포탈에 어떻게 때렸는데?
그냥 나 이렇게 서 있었는데 이렇게 나를 툭 쳐서 여기로 넣었다니까? 아, 새끼. 아니, 여기는 운영자들이 다 왜 이 모양이야?
왜 이 모양이라뇨, 선생님?
아니, 지금 만나는 사람마다 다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잖아요.
저 말고 또 누가 이상한데요?
화양이도 이상하고.
제가 뭐요?
여기 뒤. 아니.
뭐야?
지금 운영자 뒷담을 하신 건가요?
아니! 아!
와, 진짜 너무한다. 화리 뺄게요.
안 돼!
자, 운영자 뒷담을 했으므로 이거 처벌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리 빼죠, 화영님.
안 돼!
예. <laughs>
Hi hi.
김양희 씨, 낚싯대에서 그렇게 점프를 하시면은 물고기가 다 도망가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이거 스코프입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 낚시 지킴입니다. 필요한 일 있으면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네.
아시겠습니까?
네.
자, 소리를 크게 내면 물고기가 도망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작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왜 이렇게 힘이 없게 하시죠? 낚시를 할 때 사람이 파이팅 있게 해야 하는 거 모릅니까?
네.
<laughs>
여기 깨방님이 도움 상자
뭐야?
예.
아, 두칠님.
예.
저 API 누락에 올렸는데요.
자, 킹냥이 씨 무슨 일이시죠?
아니, 두칠님한테 얘기할게요.
그냥 킹냥이.
저한테 말씀하시죠.
예, 킹냥.
아니,
화영이가 왔으니까 화영님이
아, 화양이 정답이
아니.
도와주실 겁니다.
맞지?
제가 완벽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무슨 일이 필요하시죠?
네, 상자 27개 주십시오.
왜요?
제가 2,500개 받은 거 올렸습니다.
킹냥이님, 운영자에게 조금 더 따뜻한 말투로 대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AP.
운영자들도 누군가의 소중한 아들입니다.
저도 누군가의 소중한 딸인데요.
아니, 저 킹냥이님 분명 2,500개라고 말씀하셨는데 올리신 건 2,511개입니다.
예?
이거 어떻게 해명하실 건가요?
아, 죄송해요. 아, 그럼 후원 캐시로 주세요.
11개는 지금 돈이 아닌가요?
아니요, 후원 캐시로 주세요, 그러면.
기다려봐요. N I N V 27개 드리겠습니다. 7,
와, 일처리 진짜 빠르다.
10.
와, 이달의 우수사원.
자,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빌매님이 먹었어요!
예?
아, 주세요! 아, 됐다, 들어왔다.
네, 제가 바로 해결해 드렸습니다. 빨리
네.
아, 좋은데요, 화양씨?
채팅으로 자, 별점 5개 남겨주십시오.
네.
지금 완벽했어.
완벽한 민원이었습니다.
운영자가
지금 나 완벽했어 지금.
좋았어요.
맛있고
완벽했어.
그냥 프로. 안 되겠다. 나 마크 서버 열어야겠다.
일처리가 친절해요. 나 코인 확인하러 안 갈 건데? 그냥 화영 불러서 물어볼 건데? 어. 두칠님!
네.
있잖아요. 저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서코인 얼만가요?
예?
예.
아, 예?
아, 이런 씨.
아니,
아이, 야, 화리 빼자.
자, 서코인 일단 4원에서 3원 됐는데
지금 4만 됐어요?
운영자 불러서 코인 가격 물어보시면 진짜 코인으로 대가리 찍겠습니다, 그냥.
어.
아, 이러고 있네.
앙
킹냥이님
아.
이지랄.
킹냥이.
코인 가격
야, 임마.
<laughs> 아!
물어보려고.
하지 마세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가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가주세요. 죄송합니다. 아니, 한 명 불렀는데 자기네들이 3명이 온 건데, 어떡해. 아, 진짜. 아니, 이거 너무하네.